에듀클래스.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입니다. 어, 여러분들 두 번째 핵심 다이오드예요. 다이오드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에 배웠던 거 간단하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리뷰입니다. 어, 먼저 전력용 반도체의 종류 세 가지 가볍게 훑고 지나갈게요. 컨버터는 에이씨를 디씨로, 인버터는 디씨를 에이씨로, 초퍼는요, 예, 디씨의 전압을 제어해준다. 자, 그 다음에 이 반도체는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 포지티브, 정공이 많다. 아, 정공이 캐리어 역할을 한다라고 했었고요. 사족 원소인 규소에다가 플러스 이제 몇 가? 그죠? 삼 가를 넣어주는 거죠. 오, 그러면은 결합하지 못하고 뭐가 둥둥둥둥 떠다니겠어요? 정공이 둥둥둥둥 떠다닌다라고 했었고요. 그래서 정공에서 여러분 전자가 이동할 수가 있겠죠. 그쪽 쏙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셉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반대로 완전 개념이 반대로 뒤집어서 N형 반도체가 있었어요. N형 반도체 네거티브, 뭐가 많다? 전자가 많다더라. 그래서 전자가 남아 돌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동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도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지금부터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두 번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수험생 여러분, 이번 타임은요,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죠. 예, 재밌는 그림을 하나 그려놨고요. 어, 내가 어려운 전기 지식을 배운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 심장에 관련돼서 우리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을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좀 쉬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심장을 그렸고 여러분께서 보는, 예, 제가 이렇게 서 있죠. 그러면은 요 기준 하면은 여기 우심방, 좌심방, 우심실, 좌심실 이렇게 돼 있고, 아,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실로 되어 있다. 예, 사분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여러분 심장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반땡 해볼게요. 반땡. 자, 반땡 한 다음에 위에는 이제 정맥과 관련된 거고요. 아래는 동맥이에요. 우리 정맥과 동맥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 정맥은 뭐예요? 피를 받아들이는 거고, 동맥은요, 피가 쭉쭉 나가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부터 할게요. 폐동맥. 폐동맥에서는 여러분 어떨까요? 피가 나오겠죠. 피가 나와서 폐를 거쳐서 어디를 거쳐요? 폐동맥이니까 폐를 거치겠죠. 폐를 거쳐서 이렇게 폐정맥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러면은 이 폐정맥으로 들어간 이 혈액은요, 좌심방과 좌심실을 거쳐서 대동맥으로 나와. 그러면서 이제 온 몸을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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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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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환을 이룹니다. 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뭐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피가 요렇게 내려가죠. 응? 요 방향으로 요렇게 내려가죠. 그럼 여기도 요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삼천판이라는 판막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여러분 판막 있죠. 이천판이라는 판막, 이천판, 삼천판이라는 판막이 있고, 당연히 여기도 여러분 판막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요 판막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요 판막 얘기. 여러분 판막의 역할이 뭘까요? 예, 피가 거꾸로 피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데 역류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류를 막아주고, 즉 혈액이 일정한 방향으로 내려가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판막이죠. 판막이 다치면 좋아요, 안 좋아요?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심장이 좀 아프시면 바로 병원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판막에 대해서 잠깐만 이야기를 하자고요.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판막이에요. 판막이라는 것은 혈액의 방향을 여러분 한 방향으로 흐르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오, 선생님, 근데 이게 왜 다이오드하고 어? 도대체 이게 무슨 상관입니까? 제가 여러분 이 판막을요 간단하게만 표현해 볼게요. 자, 요게 혈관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판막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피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흐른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판막이 열리면서 열리면서 예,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자, 근데 만약에 얘가 역류하는 역방향의 혈액에 공급이 된다면 얘가 생긴 게요, 어떻게 생겼어요? 자, 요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역방향으로는 흘러요, 못 흘러요? 못 흐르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흐르지 않게끔 해주는 게 바로 판막이다라는 건데, 선생님 도대체 왜 갑자기 정유기 배우다가 판막 얘기를 합니까? 아, 바로 이 다이오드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얘가 플러스고요. 이쪽을 마이너스로 할게요. 바로 이 다이오드가요, 방향성이 있어요. 뭐가 있다? 방향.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게끔 해준다. 예, 이 판막하고 똑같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거의 똑같다. 그래서 다이오드는요, 요렇게 전류가 흘러요. 하지만 이렇게는 전류가 흐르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물론 어떤 일정 조건이 있으면은 아주 센 전압으로 하게 되면 이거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무리하게 하지 말자고요. 음, 기본적으로 자, 이리로 갈 수 있다. 이리로는 못 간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다이오드를요, 심벌로 그릴 때 이렇게 그립니다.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아, 끝. 그 다음에 다이오드인데 여러분 요건 시험에 안 나오지만요, 좀 용어가 어색하잖아요. di라는 것은요, 좀 무식하게 말하면요, 두 개란 뜻이에요. 몇 개? 두 개. 그리고 오드라는 것은 odd, odd. 예, 극이란 뜻이야. 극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한쪽이 플러스, 한쪽이 마이너스인 이러한 소자를 다이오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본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딱 삼 분만 시청해 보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에듀클래스와 함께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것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시험에 떨어진 수험생분들에게 왜 떨어졌는지 그 이유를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 근데 이 팩트 있게 전달을 하니 약간 말이 거칠더라도 여러분 넓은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공부만 하면 급격히 피곤해진다예요. 어, 그러면서 뭐라고 써주셨냐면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공부가 끝났다고 했는데 이거 재미도 없는 전기 공부를 하려고 하니 음, 환장한다 이렇게 써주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laughs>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팔딱 뛰겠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전기가 진짜 어렵긴 어렵죠. 저도 다시 태어난다면 전기 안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어, 저도 이걸 읽으면서 조금 긴장하면서 읽게 됐어요. 이게 팩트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어, 이런 거였어요. 사기당한 것 같아서 공부할 맛이 안 난다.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진심 개빡침. 어, 이런 말을 좀 쓰면 안 되지만 어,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어, 이 내용을 저희가 분석해 보니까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떤 이제 수험생분들이 큰맘 먹고 교재하고 온라인 강의를 이제 구매를 했어요. 이제 신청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강사가 자기 혼자 떠든다든지 아니면은 수험생의 눈높이에 맞지 않고 수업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책과 강의가 따로 노는 거죠. 책은 책대로, 강의는 강의대로. 어, 보통 이제 여러분께서 기대하시는 기대치가 있을 텐데 어떤 그 기대치에 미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문장을 그대로 갖고 오면 눈탱이 맞은 것 같다. 어후, 저도 두렵습니다. 어, 저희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감정이 들지 않게끔 공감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컨텐츠 그리고 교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인데요. 사실 저희도 이 설문조사를 진행하지 않았다면 이 세 번째 이유가 이렇게 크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고 걱정하시는지를 몰랐을 거예요. 어, 저도 반성을 합니다. 뭐였냐면 되게 간단해요. 자격증 취득 후 진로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이걸 쉽게 표현하면 어, 자격증을 진짜 따야 되나? 어, 여기에 대한 고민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부분 저희가 시원하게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 중에서 몇 개가 공감이 되시나요? 만약에 단 한 개라도 공감이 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에듀클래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하시면 반드시 합격하실 것입니다.